오늘은 우리가 종종 겪는 놀라운 현상, 즉 수치를 느끼는 무의식의 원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칼 융의 정신분석학을 통해 이 현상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수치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무의식 깊숙한 곳에서 비롯된 복잡한 심리 현상입니다. 칼 융은 인간의 마음을 의식과 무의식으로 나누고 무의식은 다시 개인 무의식과 집단 무의식으로 구분했습니다. 수치는 주로 개인 무의식 속 그림자, 즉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억압된 측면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림자는 우리의 수치심을 유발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다고 여기는, 즉 나쁜 특성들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공격성, 질투심, 욕심 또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등이 그림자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림자는 무의식 속에 숨겨져 있다가 특정한 상황에서 수치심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융은 또한 자기 셀프라는 개념을 강조했습니다. 자기는 우리 존재의 중심이자 통합을 추구하는 원형입니다. 수치심은 종종 자기와 그림자 사이의 불일치에서 발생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사회적 기대에 억눌려 가짜 자아를 연기할 때 그림자는 더욱 강하게 우리를 공격하고 수치심을 느끼게 합니다. 그렇다면 수치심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융의 정신분석학은 그림자를 인식하고 그것을 통합하는 과정을 제시합니다. 그림자를 직면하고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모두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더욱 온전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 실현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수치심을 극복하는 과정은 쉽지 않지만 매우 가치 있는 여정입니다. 자신의 무의식을 탐구하고 그림자를 이해하며 자기와의 조화를 이루는 과정은 우리를 더욱 강하고 성숙하며 진정한 자아를 가진 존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수치심에 대한 이해를 돕고 더 나아가 자신을 사랑하는 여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